안녕하세요, 한배우입니다. 드디어 첫 번째 영화 영상입니다. 음, 이유는 영화를 보고 나서 받은 메시지가 저랑 제 친구가 이 채널을 운영하면서 갖고 있는 그런 아이덴티티, 그런 생각들과 많이 좀 일맥상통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안 그래도 무슨 영화를 해야 될지 고민하던 중에 그 친구가 추천을 해줘가지고 보게 됐는데, 이 영화를 하는 게 제일 먼저 하는 게 아무래도 의미가 있겠다 싶어서 제일 먼저 고르게 되었습니다. 음, 일단은 이제 최종적으로 먼저 말하자면 뭐 인생은 아름다워, 그리고 뭐 소중한 것들에 대한 그런 중요함, 사소한 것들에 대한 중요함, 우리한테 가까이 있는 그런 사랑, 그런 것들인 것 같아요. 이게 이렇게만 딱 말하면은 너무 식상하고 고지식하고 약간 꼰대 같은 느낌 막 들 수도 있는데, 반전은 영화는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것. 그렇기 때문에 더 훌륭한 영화가 아닌가, 그렇기 때문에 더 재밌었던 영화가 아닌가 싶습니다. 조금만 더 들어와서 얘기를 해보자면 이런 것 같아요. 아름다움은 누구에게나 있다. 그리고 아름다움은 누구에게나 다를 수도 있다. 어, 여기 나오는 인물들이 다 위태위태하고 좀 위험하고 좀 다 정상적, 정상, 아니야, 정상이라기보다는 완벽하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뭐 힘없는 가장, 외도, 마약, 성소수자, 성매매, 거짓말, 애정결핍, 열등감, 관음증, 스토킹, 노출, 이런 것들에서 영화의 엔딩 쪽에 가면은 그런 것들이 다 싹 없어지면서 아름다움, 사랑, 가족에만 남습니다. 이게 들으면 물론 한국 수위와 미국의 수위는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약간 이런 부분에서는 똑같은 것 같아요. 약간 아이러니하게 그런 불안불안한 모습을 보여주는 게 좀 더 와닿는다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어, 남 같지가 않는 거죠. 항상 인간은 실수를 하는 동물이고 후회를 하고 그런 동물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 뭐 아이언맨, 토르 이런 것들은 재밌지만 하지만 솔직히 이질감이 느껴지는 건 사실이거든요. 영화가 끝나고 나면. 근데 이런 불안한 등장인물들이 나오면서 남일 같지가 않다고 해야 되나? 우리 주변에 다 볼 수가 있는 그런 것들이라는 거죠. 이 영화는 사실 제가 놓쳤던 영화예요. 그래서 이 영화를 기억은 하고 있었는데 그냥 훅 하고 지나가 버린 그런 영화인데, 어, 저랑 같이 이제 유튜브를 하게 될 그 친구가 추천을 해줘가지고 보게 됐는데, 그 추천할 때 이 장면을 얘기했어요. 어떤 장면이냐면